안녕하세요. 타코 아빠 용용입니다. 여자친구와 오랜 고민 끝에 아기 페럿을 입양했습니다. 제가 집이 속초인 관계로 서울에서 타코를 데리고 왔어요. 분양은 국내 페럿 분양으로 유명한 인터주에서 분양을 받았어요. 페럿은 sable, silver meat, dark silver meat, butterscotch, 시나몬 등등 종류가 다양한데요. 이 중 저희의 선택은
다크 실버밋!
아빠야, 타코야.
타코를 위해서 터널 장난감을 설치해 주었어요. 처음 보는 장난감에 타코가 아직은 경계를 하네요.
여기는 타코의 삼 층 집이에요.
타코가 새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장소는 바로 이곳이네요.
꼬꼬치킨은 타코가 가장 좋아하는 가공 닭고기 간식이에요. 새 집이라서 아직 타코가 적응이 덜 되었네요.
사 달러.
여기는 타코의 일 층 휴식 공간이에요. 타코는 아직 아기 페럿이기 때문에 쉴 공간을 여러 군데에 나누어 만들어 놨어요.
하루 종일 노느냐고 피곤했는지 타코는 금방 잠이 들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